안녕하세요, 웅웅트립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는 후지산을 보려고 했지만 날씨가 흐린 탓에 실패했고, 이번 영상에서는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의 배경이 된 스와호수부터 다이오 와사비 농장, 그리고 레트로 자판기 식당까지 방문해봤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체크아웃하고 주유소도 한번 들렀다가 스와호수를 보러 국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50분 정도 남았고요. 형이 운전하고 있습니다. 조금 승차감은 안 좋은데 <laughs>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습니다. 호수 보고 와사비 농장도 한번 들렀다가 뭐 곰이 등장한다는 <laughs> 명소가 있어서 거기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스와호 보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주차할 데가 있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다테이시 공원은 스와호수를 내려다볼 수 있는 view를 가진 공원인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view가 정말 예뻤어요. 자, 지금 다테이시 공원 위쪽에 전망대에 올라왔어요. 3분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view가 진짜 좋아요.
동영상으로 이 view가 좀 예쁜 게 잘 안 잡힌 것 같아.
저게 녹색으로 저렇게 뜬 건 뭐야? 물이 맑아가지고 습지가 된 건가 아니면 일부러 저렇게 만든 건가?
내 생각에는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저기를?
저건 녹지가 아니잖아.
저 뭐야 저게?
아니면 내 생각에는
물이 빠져서 그래? 아니면
아니 저기까지는 최근에 비 왔잖아. 저 물이 오히려 난 불어난 것 같은데?
오히려 물이 많아졌다.
왜냐면 저기가 경계부가 보이잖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근처에 있는 스와호 간헐천 센터에 방문했습니다. 다테이시 공원 들었다가 스와호 간헐천 센터라고 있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날이 굉장히 더워요 오늘은.
근데 역광이라도 얼굴 잘 안 나온다?
괜찮아. 이거 Where are you from 스티커 붙이겠습니다. 한 개. 두 개 붙일까? 두 명이니까.
두 명 붙여줘.
두 명 왔다 갑니다. 이렇게 간헐천 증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형, 우리가 잔디라고 생각했던 저게 수생식물인데? 불의 혹장 같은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그런가 보다.
증기가 나오고 있는데 엄청 심하진 않네. 여기 이렇게 간헐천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막아놨네. 야. 여기 스와시가 있는 나가노현이 사과로 유명한 산지라서 그런가 사과맛 소프트콘 아이스크림 맛있었습니다. 이후 약간 시골 풍경을 보면서 다이오 와사비 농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지금 와사비 농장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날이 너무 더운데 와사비 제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은 뭐지? 맑은 물이 흐르고 저기 와사비가 있습니다. 와사비가 더위에 약해서 이렇게 다 그늘막을 치고 있어요. 와사비는 무조건 깨끗한 물에서 자란다 해서 이렇게 시원하고 깨끗한 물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와사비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가격은 550엔짜리 생 와사비 올려주는 거 먹을게요. 와사비 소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와사비 고로케. 고로케는 250엔, 소다는 400엔입니다. 새콤한 레몬 소다 맛입니다. 와사비 향은 아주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엄청 와사비다 이런 느낌 없어요. 오히려 레모네이드 같은 맛? 맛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제외하고 뭔가 맛 자체는 그닥.
와사비 농장 구경을 마치고 근처에 있는 하마스시에 점심을 먹으러 이동했어요. 점심으로 여기 하마스시 왔습니다. 언어를 영어로. 근데 여기 한글 지원이 안 된다요. 자, 이거는 붉은 도미? 뭐 그런 것 같고, 이거는 연어, 그리고 이건 가리비입니다. 바로 또 나왔는데, 어? 건새우, 생새우, 이거 모듬새우, 연어, 그리고 참치 3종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자, 하마스시에서 5,000원 넘게 먹었습니다. 많이 먹긴 했다.
많이 먹긴 했다. 어.
5,000원어치 먹었다. 자, 여기 유니클로 왔습니다. 한번 구경하고 옷 좀 사 입어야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괜찮은 거 있으면 사겠습니다. 아, 근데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우중충하게 나오네. 마지막 숙소로 이동 중인데 내일이 마지막 날이네 벌써. 근데 일본은 살짝 아쉽게 돌아가야 제맛인 것 같아. 숙소 주인 아저씨가 알려준 근처 라멘집에 왔습니다. 이거는 세트 메뉴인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단품, 사이드, 음료 이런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음료형 맥주 마실래? 생각해?
어,
아니면 그냥 편의점 가서 숙소에서 마시고.
여기서 일단 한 개만 먹자, 일단. 편의점에서 사면 되니까.
이거는 뭐 올프리가 뭐야?
이거는,
무알콜 맥주네.
그치.
작은 게 380.
여기는 산토리 거, 맛있겠다. 그러면 380? 기분만 내니까. 뭔가 이런 거는 비교군을 줘야 되는데. 나는 얘를 비교군으로 주겠어. 지질학자로서.
<laughs> 스케일이야? <laughs> 짠.
스케일. 맛있다.
오, 맛있는데?
어, 그치.
캔보다 훨씬 맛있어, 내 기준. 나는 쓴맛 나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쓴맛 거의 없는 편.
어.
숙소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시설들도 좋아서 아주 쾌적하게 머물렀습니다. 자, 여기 일본 마지막 숙소입니다. 바로 위에 철도가 있어가지고 열차 지나갈 때마다 조금 소음이 있습니다. 여기 숙소는 아주 깨끗하고 약간 에어비앤비 같은 느낌인데 쾌적하고 좋습니다. 냉장고는 좀 작아서 아쉬운데 기본적인 기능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뭐 구마가야였나? 일본에서 지대가 제일 높은 마을이라고 합니다. 체크아웃하고 빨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판기 식당 가는 길에 돈키호테도 한번 들러서 간단하게 기념품 쇼핑도 했어요. 자, 여기 메가 돈키호테 왔습니다. 엄청 넓은데 한번 쇼핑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 돈키호테 생각하면은 너무 넓고 쾌적합니다. 컵라면 종류 엄청 많아요. 어? EV 좀 귀엽긴 한데. 관광객은 잘 안 오는지 면세를 부탁드렸더니 이렇게 직원분들이 모여서 의논을 하시면서 면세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자판기 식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담배 자판기. 레트로 자판기 식당인 만큼 조금 연식이 엄청 된 느낌이었고 위생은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저건 뭐야? 오락실이.
약간 부모님들이 아이들 데리고 뭔가 옛날 추억을 회상하면서 한 번씩 방문하는 그런 장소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건 뭐야?
데피는 중 280엔이면 2,000 얼마? 꺼내보겠습니다. 아, 뜨거. 20초면 나오는데? 뭐 위생은 그냥 그래.
젓가락이 없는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
아, 나온 거야, 여기? 아.
오, 조심해 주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휴지가 없어.
이렇게 병콜바가 나옵니다. 이게 특이한 게 이게 병따개로 알고 있어.
응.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병따개가 바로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회수되네.
아.
그냥 맛있는 병콜바?
그래서 이렇게 대기만 할게.
자판기 휴게소까지 들었다가 공항 근처 스시로로 가고 있습니다. 늦은 점심으로 초밥 먹고 그 다음에 차 반납한, 주유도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시간 빨리 뛰겠네.
하고 그러니까 주유도 하고 렌트카 반납하고 그리고 공항 가겠습니다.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 입체감이 뭐야, 구름? 하필 돌아가는 날에 날이 좋네요. 자, 저 차가 지금 톨에서 계산 안 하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원분께서 카드 받아서 계산했어요. 멈추고 자기가 내리지. 어디도 뭐.
손만 이렇게 까딱하는 것도 싸가지가 진짜 없네. 아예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1km 남았거든? 내 생각에는 그냥 나가는 것 같은데?
내가 카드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뭐. 저기 앞에 살짝 무지개가 떴습니다. 예. 반납하기 전에 스시로에서 마지막으로 초밥을 간단하게 먹어주고 처음 빌렸을 때 1900km대였는데 이번 여행에서만 1100km 넘게 탔습니다. 차량을 반납하고 셔틀을 타고 공항으로 이동했습니다.